맘마 먹자. 오늘의 저녁은 함바그 계란국입니다. 다진 소고기 유통기한이 내일까지라서 오늘 다 해치우려고요. 함바그라고 하기 민망할 정도로 정말 간단하고 재료도 그때그때 냉장고에 있는 대로 바꿔서 넣어줄 수 있어요. 오늘은 소고기 다짐육, 두부, 양파만 넣었어요. 고기 주물주물할 때 두부를 다 으깨버리겠다는 마음으로 해주세요. 그리고 국 좋아하는 둘째를 위해서 계란국도 끓여줍니다. 코인 육수 1개 넣고 끓이다가 계란 풀어주고 쪽파 잘라 넣어줬어요. 계란국은 진짜 국 뭐 할지 생각 안 날 때마다 끓이는 것 같아요. 저녁 먹자.
이거 떡갈비 엄마 만든 건데?
이따 먹을 거야.
아, 그래?
응. 말아서 먹고. 엄마, 세 개.
<laughs>